안녕하십니까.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오늘 6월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벌써 이제 월요일, 네, 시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5시 16분입니다. 저는 현재 그 아산 둔포에 와 있습니다. 예, 아산 둔포에서 야상 물건을 하나 실었어요. 예, 내일 아침에 파주 갖다 줄 거 실었습니다. 잠시 대기하면서요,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소식 전할 게 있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뭐 소식은 어떤 소식이냐면요, 뭐 기쁜 소식은 아니고요. 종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했었던 내용들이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 바로 전번에 제가 넘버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화물지도가 금요일날 왔어요. 네, 그래서 그 화물지도를 오늘 제가 장착하고 아침에 일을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3라운드 하고 뭐 야상 하나 이렇게 짊어졌습니다. 네, 오늘 제가 3라운드는 뭐 이쪽 근거리 쪽에서요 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은 설명하지 않고요. 마지막 야상 물건은 단골 고객 겁니다. 네, 제가 아산 둔포에서 파주 그 올롱면에 가는 거 하주님께서 주신 물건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야상 물건으로 실었어요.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출발해서 내일 오전 한 10시 이전에 거기서 빠져나오려고요. 일찍이니 네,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잠시 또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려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차를 정차시켜 놓고 준비했습니다. 뭘 알려드리려고 하냐면요, 영상을 잠깐 띄우겠습니다. 예, 뭐 이렇게 해서요. 여기가 지금 제 차입니다. 예, 좌측에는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중앙에 보이는 것이 바로 지금 제 영상 찍는 지금 요 뭡니까, 거치대죠. 예, 자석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렇게 네, 넘버통에서 온 화물지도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 뭐 화물지도가 뭐가 필요했겠냐 이렇게 생각이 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사실 저도 좀 필요합니다. 예, 제가 아직도 지형을 제대로 못 익혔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예, 여기 그 화물통 넘버의 지도가 총 7장이 있습니다. 7장이 바로 여 뒤에 다 숨어 있어요. 여 뒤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 네 번째 지금 넘버에 주어져 있는 지도를 제가 펼쳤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 경기도, 충청남도, 북도, 네, 강원도 일대까지, 경상북도 일대까지 이렇게 보이는 지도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면 단위까지 지금 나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 지도가 서울이라든가 저쪽에 인천 분야 쪽은 굉장히 세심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지도를 비치하고 오늘 주행을 했습니다. 예, 나름 이쪽 지형을 제가 좀 알지만은 그래도 여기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면단이 주변에 어디 있다는 거 바로 눈에 들어오니까요. 굉장히 뭡니까, 이미지 트레이닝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도는 간단하게 뗄 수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요. 뭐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띄면요, 이렇게 거치대가 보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하면은 딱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 개인의 위치에 따라서 여기 안에 있는 지도의 그 넘버를 바꿔주면서 운영을 하면 되겠죠. 네. 뭐 지형을 잘 아시는 분들한테는 굳이 필요 없겠지만은 준비하시는 분들 또 초보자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어떠한 부수적인 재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제가 생각했는 것이 바로 또 하나요. 예, 바로 이게 이제 제가 요 클립 지 않습니까? 클립. 네, 클립을 제가 하나 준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메모장을 제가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메모장 한번 클립 좀 집어줘요. 예. 예, 이렇게 되는 것처럼요. 예, 클립을 찍고 또 제가 이렇게 꺼내서, 예, 포도팟처럼 또 펜으로 이렇게 글씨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씨. 예, 글씨도 쓸 수 있는 그러한 용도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러한 화물 지도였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좀 이제 그 번거롭고 뭐 하면은 잠깐 이걸 띄어다가요. 예, 이렇게 위에 쪽에다가 한번 비치를 시켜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네, 뭐 이렇게 햇빛 가리개 쪽에다가 위치시켜 놓고 다니다가 또 필요하면은 이렇게 비치시키거나 또는 눈으로 직접 가까이서 이렇게 확인하고 다시 이렇게 위치해 놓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용도로 우리 준비하시는 분들, 초보자들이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그러한 생각을 듭니다. 네, 저도 지금 현재 지금 요 자석으로 된 카메라 딱 달라붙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끄떡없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주행하는 중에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요. 예, 제가 적절하니 잘 사용하고요. 이미지 트레이닝도 되고 좌우측에 어느 그 동이라든가 면이 있는가 이렇게 공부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오늘 가졌어요. 네. 예, 나름 오늘 제가 이 지도를 또 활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잠깐이나마 가졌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요, 예, 여러분들 제가 댓글창 밑에다요, 네, 넘버통이죠. 예, 넘버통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그 링크 안에 들어가셔서 지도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시고, 또 화물일지, 예, 또 화물 넘버 매매에 관계된 것들도 여러분들 알아보시는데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금요일 날 지도가 도착해 가지고 제가 오늘 지도를 비치한 다음에 운행해 보면서 잠깐 여러분들한테 화물 지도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저도 이제 집에 가야겠죠. 네, 바로 집으로 출발할 겁니다. 예, 집으로 출발하면은 집까지는 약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요. 네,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확인하고 출발했습니다. 오늘 제가 그 마지막에 진위에서요, 예, 아산, 어디더라? 인주면, 네, 인주면 그 인주공단에 왔었는데요. 인주공단에 그 물건을 내려주는데 지게차 물건이었는데요. 아니, 지게차가 안 오고 나한테 직접 내려가지고요. 예, 좀 위치시켜 달랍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저도 이제 그 야상 물건을 지금 잡아놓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그 팔레트 하나짜리였습니다. 물건은 가벼운 거고요. 네, 박스로는 한 12개인가? 네, 됐습니다. 네, 그걸 제가 이제 내려주고요.
500m 앞 복지교차로에서 평택 방면 우회전입니다.
수작업으로 내렸다는 거죠. 네, 수작업으로 내려주고 이제 그 수작으로 내리다 보니까 거기 이제 팔레트하고 그 다음에 부수적인 그 쓰레기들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걸 이제 처리를 제가 하려고 그쪽 주변에다가 놔두고 가려고 그랬더니,
300m 앞 복지교차로에서 평택 방면 우회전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니, 그 하차지에 계신 분이 쓰레기를 가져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장님, 이거 화물차들이 이런 물건들을 싣고 내려주는데 쓰레기를 가져가면은 저희들이 뭐 쓰레기차입니까? 그랬더니 아니, 다들 다 가져간다고 하면서 저한테 가져가라는 겁니다. 아, 참네. 그리고 주변에 보니까 살펴보니까 쓰레기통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뭐 더 이상 말하기 싫어가지고 화물차 뒷칸에다 실었습니다. 네, 실어가지고 천천히 나오다가 그 공장 주변에 쓰레기통, 예, 쓰레기장이 어디 있는가 유심히 살펴봤어요. 네. 그래서 예, 나오는 길에 한쪽에요, 예, 분리수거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차에 대놓고 그쪽에다 다 풀어놓고 왔습니다. 예. 아주 그냥 몰상식한 하차지 그 하주 직원들이었습니다. 아이고 참, 사람들이 그 물건에 대한 쓰레기들은 바로바로 자기들이 처리해야지 화물기사한테, 차주한테 그 쓰레기를 처리해라니. 아, 또 이런 것도 처음 봤습니다. 예. 내가 이 업체 뭡니까, 회사명까지 까발려보려다가 제가 참았습니다. 우리가 일을 하면서 이러한 그 양심적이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 만날 때마다 참 피곤하죠. 예. 그렇지만은 오늘 제가 또 아이고 차들이, 네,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제가 또 성질 내지 않고, 예, 예, 성질 안 냈습니다. 예, 부드럽게, 예, 제가 좀 타일르듯이, 아니 차주들한테 이것을 가져가라면 됩니까? 라고 제가 한 소리 하고 담아왔습니다. 예, 그리고 쓰레기통이 없으면은 제가 그 모퉁이에다가 내가 던져놓고 오려고 했어요, 사실. 예, 기분 나빠가지고. 예. 오늘 뭐 제가 씨알데 없는 이야기까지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늘, 네, 안전운행하시고, 또 우리 그 차주들한테 좀 불합리한 그러한 요구 조건들을 내세울 때, 예, 예, 참지 마시고요. 예, 은근슬쩍, 네, 대갚아주고 오십시오. 예, 뭐 그래도 됩니다. 예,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일 아침에 저는 한 7시쯤 출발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파주에 한 9시쯤 도착해가지고 바로 그 오전 물건 하나 싣고 밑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나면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날마다 날마다 안전운행 하시고요. 또 비들 많이 온다 하니까요. 네, 또 빗길 안전운행 하시고, 네, 행복한 시간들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